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laughs>
<laughs> 엔리케 몬토토예요.
엔리케 몬토토?
아, 몬토토.
아, 엔리케 몬토토.
몬토토는 성이고 이름은 엔리케라고 해요.
음. 그런데 한국말을 잘하시네요. <laughs> 어디서 배우셨어요?
조금 해요. 쿠바에서 먼저 사 년 동안 공부하고 그 이후엔 평양에 가서 그 또 이 년 그 공부했어요.
음.
일찍이 열다섯 살 때.
어, 어. 열다섯 살 때?
예, 평양에 가서 평양에 갈 때는 딱 스무 살이었어요.
아니, 근데 여기서 한국어를 어떻게 배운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시절에.
그 당 천구백칠십이 년.
몇 년도였어요, 그때가? 천구백칠십이 년?
예.
<laughs> 아, 제가 태어났을 때인데.
<laughs>
아, 그때 쿠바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게 있었어요?
예, 당시 그 쿠바에서 여기 주로 그 아바나에서 그 외국어 대학이 새로 생겼어요.
어허.
번역사 및 통역사 대학.
아바나 대학 아래?
아바나 대학 아래 아니었지만은 별로 따로 있었어요.
음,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통번역 대학이 따로 있었다.
따로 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한국어과가 있었다.
한국어과가 있었어요.
아, 근데 그때는 이제 남한은 아니고 북한하고 관계가 있었나 보네.
글쎄, 뭐, 뭐, 그땐 뭐 그, 아직도 수요가 없지만은 그때도 뭐 없었어요.
아, 없었으니까. 그러면은 북한에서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가르쳤겠네요.
어, 왔어요. 왔어요.
아, 오.
김일성 종합대학 있죠?
네네.
평양에 있는 거.
네네네네네.
또는 사범대학도 있는데 그 대학에서 한 분씩 왔어요.
네.
그 대학이고 평양, 평양 김일성 종합대학에.
아, 김일성 종합대학. 아.
그래서 이거 그 졸업했을 때 지금 사진이 이건 저야.
음, 음, 음.
<laughs>
<laughs> 못 찾겠어요. 머리가 어디가, 머리가 어디 갔어요, 머리가.
한국어를 공부하면서 머리 다 빠졌어.
<laughs> 어.
이거 이건 학장, 이건 대사관 대사관에서 나온 그런 에, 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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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병무.
이분 다른, 다른, 아, 이 학장. 아, 쿠바 주, 북한 쿠바 대사관에서 나오신 분이고. 아. 김병목 선생님.
에, 김병무.
예.
그 교사님이 없었더라면 제가, 제가 뭐 그 말을 못 배웠을 겁니다.
아, 이분이구나. 아, 그렇구나.
이 선생님이 뭐 그 성, 그 뭐 그 마음이 좋고, 그런데 또 계속 공부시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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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니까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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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미 돌아가셨지만은 아직 그, 그 선생님에 대한 그런 존경을 안고 있고 영원히 있잖아.
어, 어. 아, 그렇구나.
북한에서 주로 북한에서 온 손님들을 그 데리고 통역했고, 근데 드문드문 한국에서도 온 그 손님들도 쿠바엔 그 농구 그 대회가 있었어요.
음,
여, 여자, 여자 선수권 대회. 당시 케이비에스, 씨비에스에서 그 촬영 그런 그 팀이 둘이 왔어요.
음, 음. 아, 오케이. 네네네네네네.
그땐 제가 한국 분들을 처음 만났었어요.
그러니까 남한 사람이지만 저희가 북한을 가기가 힘들어요. 북한하고 쿠바하고 어떤 공통점이 있나요?
그 쿠바는 사회주의 나라고 북한도 사회주의 나라이고, 응?
음, 음,
그 그런 그런 그 말을 그런 어휘를 쓰는데 같은 전선에서 싸우는 그 전우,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 공통점이 많아요.
음. 그럼 지금 젊은 쿠바 분들도 한국어를 좀 배우시나요?
지금은 있긴 있는데 있긴 있지만은 그 수준이 좀, 좀 좋진 않아요.
음, 음. <laughs> 수준이.
어?
아, 그, 아, 그러면 통번역, 통번역 학교라는, 아, 통번역, 아, 없어졌어요.
수준이 좀 좋진 않아요. 뭐가 없어요. 그건 없어요.
없어, 없어졌어요.
어, 없어요. 없어.
음, 없구나.
없어요. 우리 자영업 하니까 지금 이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러는데 은퇴하고,
그쵸. 아, 다 자영업으로. 어. 은퇴하시고. 어, 자영업 하면 요즘에는 한국 사람들이 관광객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일 년에 한 만 명 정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한국 관광객들하고 많이 만나시겠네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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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제가 주로 민박해요.
아, 민박하세요.
예, 민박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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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민박하면서 오시는 손님들 받아들이고 가이드 요구하시면 해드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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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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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러면은 한국 분들이 오시면은 Montoto 씨를 만나볼 기회가 있겠네요. 민박을 해서 통해서 뭐 하든 아니면 뭐 꼭 그게 아니어도 다른 방법을 통해서 Montoto 씨한테 만나서 얘기할 수도 있고.
응? 오시면, 오시면 환영드리겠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